용인에 택시처럼 호출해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버스가 생겼는데요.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범 운행을 시작한 관광형 수요 응답형 교통수단인 타바용입니다. 쉽게 호출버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타바용은 기흥구 일원 주요 관광지인 한국민속촌을 비롯해 경기도박물관, 백남준아트센터, 기흥역과 상갈역, 시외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신갈 정류소를 연결하는 버스입니다. 용인시가 타바용 운행을 시작했다고 해서 타바용을 타고 주요 관광지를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수인 분당선과 용인 경전철이 환승하는 기흥역 사 번 출구 앞인데요. 이곳에서 타바용을 타고 경기도 박물관과 한국민속촌을 가보겠습니다. 타바용 버스를 이용하려면 앱에서 타바용을 치면 됩니다. 타바용으로 검색하면 용인시 타바용이라는 어플이 나올 겁니다. 첫 화면이 이렇게 용인시 타바용으로 나옵니다. 저는 미리 깔아놨기 때문에 그대로 시작하면 됩니다. 기흥역 사 번 출구에 있는 큐알코드 스캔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타바용은 열여섯 곳에서 타고 내릴 수 있는데 오늘 제가 타바용으로 가려고 하는 곳은 경기도 박물관과 한국민속촌입니다. 먼저 승차 위치에서 목적지를 입력한 후 탑승 인원을 선택한 뒤 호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타바용이 언제 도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타바용을 호출하면 승차 전 푸시로 도착 예정 시간을 알려주는데요. 승차하면 좌석 번호와 승차 완료 알림을 받게 됩니다. 물론 하차 전 알림과 하차 완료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타바용 버스가 보이시나요? 지금부터 타바용을 타고 경기도 박물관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타바용 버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원은 열네 명인데요. 좌석이 지정되어 있지만 시범 운행 기간이라 지금은 둘밖에 없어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에 첫 운행 개시를 했는데요. 지금 한 달간은 시범 운행 기간이어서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네, 저희 목적지까지 다 왔습니다. 제가 내린 곳은 경기도 박물관 하행선입니다. 여기에서 기흥역이나 신갈동 방향으로 가려면 건너편에서 상행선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오늘 가려는 최종 목적지가 한국민속촌이라서 다시 타바용 호출해서 민속촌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버스를 타고 한국민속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탑승 예약 네 명이
네, 함승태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앞서 타바용을 관광형 수요 응답형 교통수단이라고 했는데요. 관광 목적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버스처럼 차에 타면 문 옆 단말기에 교통카드 요금을 내면 되는데요. 시범 운영 기간이 한 달간은 탑승이 무료여서 저는 요금을 내지 않고 민속촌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범 운행 기간이어서 그런지 아직 결제 단말기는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예, 한국민속촌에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타바용을 이용해 한국민속촌에 도착했는데요. 택시처럼 민속촌 매표소 바로 앞까지 걷지 않고 편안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요금은 시내버스와 같은 천사백오십 원인데요. 분당선이나 경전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해 타바용을 타시는 분들은 환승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여서 관광객은 물론 용인 시민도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버스를 호출해 타는 관광형 drt 타바용 어떻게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는 기흥역에서 한국민속촌, 한국민속촌에서 다시 신갈동까지 타바용 버스를 타고 도착했는데요. 타보니까 택시처럼 아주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